장은 우리 몸에서 음식물을 소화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는 기능을 하며 찌꺼기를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 곳이기도 하면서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살고 있는 인체 면역력의 핵심인 곳입니다. 장 건강을 위해서는 유산균이 중요하다. 유산균을 꾸준히 먹어야 한다 말하지만 정작 유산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먹으면 왜 좋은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유산균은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는 것이며 왜 유산균을 챙겨 먹어야 하는 것일까요? 장내 점막에는 백조 마리 이상의 세균이 살고 있는데 여기에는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유익균도 있지만 몸을 해롭게 하는 유해균도 같이 있습니다. 유익균에 비해 유해균이 많아지면 장 건강이 나빠지고 설사, 변비, 소화불량이 많이 발생하며 몸의 면역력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유익균이 많아지면 장을 위협하는 유해균과 싸워 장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유산균은 장의 기능을 높여 음식물의 분해를 도와주고 영양분이 잘 흡수될 수 있게 해줍니다. 유산균은 발효를 통해 젖산을 생성하는데 젖산은 산도를 낮춰 유해균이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적당량을 먹었을 때 이로움을 주는 살아있는 균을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는데 유산균은 이로움을 주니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장내 유익균보다 유해균의 수가 많아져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물론 음식을 통해 유산균을 섭취할 수도 있지만 최근에는 좋은 제품이 많이 등장해서 간편하게 건강기능식품으로도 유산균을 섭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산균 제품을 보면 씨에프유 십억 마리, 오십억 마리, 백억 마리 보장이라고 하며 홍보하곤 합니다. 이것을 보장균수라고 하는데 이 보장균수에는 큰 함정이 있습니다. 보장균수는 제품을 먹었을 때 장까지 살아가는 유산균의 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효기간까지 제품에 살아있는 생균의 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유산균은 모두 생균이기 때문에 먹었을 때 위산과 담즙에 의해 대부분이 죽어버립니다. 제품에 얼마나 많은 유산균이 있느냐보다 장까지 얼마나 많은 유산균이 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유산균, 즉 프로바이오틱스가 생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 물질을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고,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한 유산균이 만들어내는 대사산물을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몸의 장을 공장이라고 한다면 프로바이오틱스는 공장의 근로자, 프리바이오틱스는 원료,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생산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포스트바이오틱스가 몸에 이로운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생유산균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유산균뿐만 아니라 포스트바이오틱스를 직접 섭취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바이오 벤처기업 제노힐에서 만든 지투온 신바이오 유산균 포스트바이오틱스는 프로, 프리바이오틱스와 포스트바이오틱스까지 함유한 제품입니다. 지투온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식물성 김치 유래 유산균의 대사산물을 사용하였으며 이 차 발효, 이중 열 처리를 통해 초미세 입자 나노화 기술로 장내 흡수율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한 새싹보리와 케일을 첨가하였고 충치 예방에 도움을 주는 자일리톨, 그리고 멀티비타민과 면역기능 필수 요소인 아연까지 들어있으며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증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서구화된 식습관과 불규칙한 생활로 면역력에 대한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건강한 몸을 원한다면 괜찮은 유산균 제품을 하나 구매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